안녕하세요. 이투데이 정수천 기자입니다. 이투데이가 뽑은 1월 27일 퉁데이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키워드는 삼성 덕본 국민연금입니다. 기업평가 사이트 CEO스코어에 따르면 국민연금의 삼성전자 보유 지분은 22일 종가 기준 10.7%로 작년 초보다 0.08%포인트 높아졌습니다. 또한 국민연금이 보유한 삼성전자 지분 가치는 총 56조 977억 원으로 작년 초보다 20조 579억 늘었는데요. 삼성전자 주가가 작년부터 현재까지 55.6% 높아진 덕에 국민연금도 큰 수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정부 층간소음의 메스입니다. 최근 방송인 이휘재 부부와 개그맨 안상태 부부가 층간소음 가해자로 지목되면서 논란이 됐는데요. 이처럼 코로나19로 재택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길어지자 층간소음 문제가 부각되면서 정부가 제도 개선에 나섰습니다. 중앙일보 보도에 따르면 국토교통부는 26일 대형 건설사 4곳을 불러 층간소음 관련 회의를 진행했는데요. 이 자리에서는 지난해 발표한 바닥 충격음 차단 성능 관련 사후 확인제도 구체화 방안과 더불어 철근 콘크리트 바닥인 슬래브 두께를 210mm에서 240mm로 의무화하는 방안이 논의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미국산 달걀 60톤 풀린다입니다. 달걀값이 고공행진을 보이자 정부가 달걀 가격 안정을 위해 미국산 달걀을 시중에 풀기로 했습니다. 정부로부터 달걀 수입 사업을 위탁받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는 27일 미국산 달걀 60톤에 대한 공매 입찰을 진행했는데요. 60g짜리 달걀 100만 800개로 한 판에 30개짜리 달걀 33,360판 분량입니다. 미국산 달걀은 달걀 소비가 많은 제과 제빵업체와 달걀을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하는 유통업체가 구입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네 번째 키워드는 대전이어 광주도 무더기 확진입니다. 방역당국에 따르면 광주 광산구에 있는 비인가 교육시설인 광주 TCS 국제학교에서 26일 코로나19 확진자가 109명 발생했는데요. 건물을 함께 쓰는 한마음교회가 운영하는 것으로 알려진 광주 TCS 국제학교에서는 학생, 교직원 등 122명이 합숙 중이었습니다. 보건당국은 확진자 109명을 각각 연고지 생활치료센터로 이송했는데요. 대전 IM선교회 교육시설에 이어 광주 TCS 국제학교에서 또다시 100명 넘는 집단 감염이 발생하자 거리두기 완화의 걸림돌이 되는 게 아닐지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일선에서 물러나는 손정의 회장입니다. 한국에서도 잘 알려진 재일교포 사업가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이 최고 경영자직에서 물러나 창업자 이사가 됩니다. NHK 등 현지 언론에 따르면 손 회장은 26일 회장직에서 물러나고 미야카와 주니치 부사장을 4월 사장 겸 CEO로 승진시킨다고 발표했는데요. 그룹 회장에는 미야우치 겐 사장 겸 CEO가 취임할 예정입니다. 일본 현지 언론은 손 회장이 투자기업과의 협력이나 그룹 전체의 전략은 계속 담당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퉁데이뉴스의 정수천 기자였습니다. 유익한 정보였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